한 사람이 넘어졌을 때 옆에 있는 친구가 붙들어주고 일으켜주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넘어졌지만 옆에서 붙들어주고 일으켜주는 친구가 없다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아름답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항구 도시가 있는데 그게 욥바라고 하는 항구 도시가 있었어요. 그 아름다운 항구 도시 욥바에 사슴이라고 불리는 사슴이란 뜻을 가진 이름의 다비다라고 하는 사슴같이 이쁜 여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시름시름 앓더니 병들더니 그냥 죽었어요. 그 다비다 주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 다비다가 죽은 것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그 여인의 죽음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 하면 베드로가 어디에 있다는 소리를 듣고 베드로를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베드로를 다비다가 누워있는 그 다락방까지 베드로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베드로에게 간청합니다. 우리 다비다를 좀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다비다와 자기들이 얼마나 친한 관계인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그 다비다와 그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가깝고 이 죽음을 이렇게 안타까워하는구나, 그걸 느낍니다. 그리고는 베드로가 그 다비다가 누워있는데 그 누워있는 다비다를 향해서 기도합니다. 아마 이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다비다는 결혼한 부인이었기 때문에 다비다 부인이여 일어나시오. 그렇게 베드로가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누워있던 다비다가 다락방에 분명히 시체로 누워있었는데 그 여인이 눈을 뜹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일어납니다. 그 여인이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기도해가지고 다비다를 살렸지요. 베드로가 기도해서 분명히 그 여인을 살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만일에 다비다가 죽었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안타까워하지 않고 베드로를 거기에 모셔오지 않았다면, 베드로에게 살려달라고 간청하지 않았다면 다비다가 살아날 수 있었을까요? 아니지요. 오늘 이 다비다라고 하는 사람은 넘어졌을 때, 쓰러졌을 때 옆에서 붙들어주고 세워주는 친구가 있는 행복한 여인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쓰러지고 넘어졌을 때 옆에 무엇이 있느냐 하면 버팀목이 되어주는 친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영적인 버팀목은 우리 예수님이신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우리가 함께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함께 있잖아요. 우리들은 서로의 버팀목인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인 친구이시며 영적인 버팀목. 지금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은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버팀목이에요. 좋은 친구입니다. 이런 역사가 우리 교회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을 하는데 이 내용이 뭐냐 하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 단단한 교회를 세우신다.
단단한 교회를 세우신다.
이게 약속이에요. 단단한 교회를 세우신다. 오순절날이 되었습니다. 오순절날이 되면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모입니다. 그때 열두 제자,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예루살렘 한 곳에 모여 앉았습니다. 그때 바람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그 바람이 그 열둘이 앉아있는 그 방에 가득 찹니다. 그 열둘이 가득, 바람이 가득 찬 곳에서 이렇게 보니까 갑자기 타오르는 불이 보이는 거예요. 불이 활활 타오릅니다. 그러더니 그 불이 열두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 각각 그 불이 그 사람들 속으로 들어갑니다. 열두 제자가 이제 그 속에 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그 사람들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거기에는 열두 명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들이 기도하는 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모였는데 보니까 그 사람들은 서로 다른 지역, 다른 말을 쓰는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들이 와서 그 기도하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자기들의 말로 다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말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에는 얼굴만 멀뚱멀뚱 봤지 대화가 통하지 않았습니다. 대화는 불가능했었어요. 그, 그러나 그 제자들이 기도하는 그 순간 말이 통하기 시작합니다. 말이 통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바람 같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분명히 나타났는데, 그리고 그것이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다 들어갔다라고 했는데 그것이 뭐냐? 따라해 보세요. 성령. 성령이 오셔서 성령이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들어간 거예요.
그곳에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른 지역에서 왔고 다른 민족이었고 다른 말을 쓰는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말이 통하지 않는 그런 상태로 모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 성령이 꽉 찼어. 불같은 성령이 가득 찼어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 기도했더니 말이 안 통했는데 그때부터 말이 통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그동안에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도 많은 설교를 들어봤지만 그 설교의 주된 내용이 뭐였느냐 하면 성령이 내려와서 제자들 속에 들어가서 제자들이 방언으로 기도했다. 이게 주된 내용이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 교회에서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성령이 임해서 그들이 방언으로 기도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따라해 보세요. 말이 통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성령이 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거, 성령이 임한 목적이 뭐냐? 말이 안 통했는데 말을 통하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말이 통하지 않던 그들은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분명히 하나님 때문에 그곳에 모여 있었어. 그러나 말이 통하지 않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들은 같은 신앙을 가졌어도 하나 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말이 통하기 시작하면서 그들은 하나 되기 시작합니다. 말이 통하고 같은 마음을 갖고 이제 같은 목적을 갖고, 그럼으로써 능력 있는 힘 있는 교회가 이때부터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에요. 이제 우리는 말이 통할 거예요. 우리는 같은 마음을 갖고 같은 목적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약속하시느냐? 단단한 교회를 세워줄 것이다. 온누리 교회 단단한 교회로 세워줄 것이다. 아멘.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서의 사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하면, 한 사람은 싸우면 진다는 거예요. 두 사람은 한번 싸워볼만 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세 사람이 되면 싸움에서 지는 일이 그렇게 흔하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 사람보다는 두 사람이 난 거예요. 두 사람보다는 세 사람이 난 거예요. 이렇게 하나 되어지고 힘이 하나로 모아질 때 싸움에서 지지 않고 단단한 사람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이처럼 교회에 불러 모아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교회를 세우게 하신 것은 여기에 계신 한 분 한 분이 능력 있고 힘 있는 그런 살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은 싸움에서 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세 겹줄처럼 끊어지지 않는 단단한 교회를 세우셔서 우리가 어떤 싸움에서도 지지 않는 그런 교회로 세워주시겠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단단한 교회가 될 겁니다. 그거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단단한 교회, 힘있고 능력 있는 교회가 되려면 회개할 거는 회개하셔야 돼요. 그게 뭐냐 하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 다른 마음, 다른 목적. 다른 마음과 다른 목적을 가슴에 품고 있다면 회개해야 됩니다. 오순절날이 되었을 때 성령이 임했고 말이 통하기 전까지는 교회가 세워지지 않는 상태였어요. 교회가 없었어요. 그러나 열두 제자가 성령이 꽉 차가지고 성령이 가득 차가지고 기도할 때 말이 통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말이 통하기 시작하면서부터 거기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다른 마음이었고 다른 생각이었는데 다른 목적이었는데 이제 같은 마음을 갖게 됐고 같은 목적을 갖게 됐고 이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바라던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지금 세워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성령이 임하지 않았다면 교회는 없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았다면 교회는 없습니다. 그들이 다른 마음을 가졌을 것이고 다른 목적을 가지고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각자 살아갔을 겁니다. 그러면 교회는 세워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하고 열두 제자하고 함께 지내면서 공통적으로 가졌던 목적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우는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과 열두 제자가 그렇게 같이 살아갔습니다.
예수님하고 제자들하고 몇 년 동안 같이 동행했다고 그래요? 삼 년 또는 사 년 정도 같이 지냈습니다. 복음을 전했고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다시피 열두 제자와 예수님이 같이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이 원활하게 잘 전해졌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이 원활하게 전해지기보다는 예수님과 제자들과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세워졌느냐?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거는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목적과 제자들의 생각과 제자들의 목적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을 구원하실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셨느냐 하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거지든 부자든 남자든 여자든 노인이든 아이든 상관없어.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목적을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이 제자들은 유대인으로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느냐 하면 유대인만 구원받는 걸 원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잘 알다시피 예수님이 이방 사람들을 구원할 때 그 자리에 제자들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 땅에 가셨어요. 거기 한 우물가에 제자들하고 같이 갔어요. 근데 제자들이 예수님, 저희들은 가서 먹을 것 좀 구해가지고 오겠습니다 라고 그 자리를 떠났을 때 이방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길러 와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그 여인을 구원합니다. 가나안 여자, 피부가 검은 색깔의 여자를 말합니다. 피부가 검은 색깔의 여자가 있는 지역에 예수님이 들어갔을 때 그 검은 여자가 와가지고 예수님을 붙들면서 내 딸이 귀신에 들렸습니다. 내 딸을 좀 고쳐주십시오 라고 할 때 그 옆에 제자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 여인이 그렇게 간절히 원할 때 그 마음은 귀신 단방에 쫓아내고 싶었어. 단번에 고쳐주고 싶었어. 그런데 예수님이 못해요. 왜 못하느냐? 제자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느냐 하면 저 이방 여인 말 들어주기만 해봐. 저 고쳐주기만 해봐. 하고 금세라도 반기를 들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서로 다른 거야. 생각이 달라. 목적이 달라. 마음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못 고쳐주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제자들의 마음이 바뀌기를 기다리시는 거야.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이방인들, 개들에게는 먹을 거를 줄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해.
그랬더니 제자들이 속으로 뭐라고 그러냐면, 맞아, 저들은 개야. 저런 개들에게 우리의 능력을 줄 수 없어. 이런 제자들의 마음을 가, 제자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때 그 가나안 여자, 자기 딸이 귀신 들려서 안타까워하는 그 엄마가 예수님한테 뭐라고 얘기했다 그래요? 예수님, 개들도 주인집에서 나오는 밥 찌꺼기, 그 음식 찌꺼기는 먹잖아요. 그 찌꺼기라도 좀 주십시오라고 하는 말을 할 때 제자들이 아무리 마음이 딱딱해도 제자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바뀌었겠어? 아, 저 여자가 정말 겸손하구나. 저 여자가 완전히 땅에 엎드리는구나. 정말 겸손하구나. 저 여자가 조금씩 불쌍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걸 예수님이 딱 알아차렸어. 예수님하고 제자들하고 마음이 하나가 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그 여인의 딸 속에 들어가 있는 귀신을 단번에 쫓아내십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무슨 말이냐? 마음이 다르면 같이 일할 수 없습니다. 목적이 다르면 같은 길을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같은 마음이 아니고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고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 교회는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과 같은 마음, 같은 목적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한 능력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같은 마음, 같은 목적을 가지면 우리는 서로의 버팀목, 옆 사람이 쓰러지면 붙들어주고 세워주는 같은 마음, 같은 목적을 가진 능력 있는 교회, 단단한 교회를 세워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그런 교회 한번 세워보시죠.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하고 교회 잘 못 세우셨어. 예수님 능력이 많으니까 교회 얼른 세울 수 있을 것 같죠. 목적이 다르면, 마음이 다르면 세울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온누리교회 단단한 교회로 세워주겠다. 아멘.
아멘.
네, 분명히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 그러면 그 어떤 말씀에 순종해야 되느냐 하면 한번 따라하세요. 같은 마음, 같은 목적, 품자, 품자.
같은 마음, 같은 목적, 품자.
음, 같은 마음, 같은 목적을 품어야 되는 거야.
오순절날에 성령이 임하기 전까지는 같은 신앙을 분명히 가졌어. 신앙은 가졌어. 똑같은 하나님 믿었어. 그런데 그 사람들은 다른 말을 사용했어요. 마음도 달랐고 목적도 서로 달랐어. 말이 안 통하니까. 하지만 성령이 임했어요. 그때 말이 통했어. 말이 통하니까 마음이 같아지고 목적이 같아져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세워지는데 그 교회는 능력 있는 교회였어요. 아주 힘이 있는 단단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전 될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힘은 힘이라고 하는 게 있어. 근데 이 힘이 더 강한 힘, 더 더 더 강한 힘이 되려면 힘의 원리 세 가지를 알아야 돼요. 힘의 원리 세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됨이야. 하나됨. Unity, 하나 되는 거야. 두 번째는 뭐냐면 조화, 하모니, 그렇죠. 하모니. 두 번째 조화가 이루어져야 돼. 세 번째는 협력이야. Cooperation. 세 가지가 있어야 돼. 뭐냐? 하나 되는 거야. 조화를 이루는 거야. 그리고 협력하는 거야. 이 세 가지가 있으면 힘이 더 강한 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잘 모르는데 자동차를 하나 만드는데 그 안에 들어가는 부속이 이만 개래. 이만 개의 부속이 하나가 됐을 때 자동차가 만들어진답니다. 그러면 그 자동차 하나가 제대로 만들어져서 굴러가려면 이만 개의 부속이 한 개도 빠지지 않고 서로 하나가 돼야 돼요. 그리고 서로 자기의 역할을 잘하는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 그리고 서로 힘을 합치는 협력이 있어야 돼요. 이만 개가 정확하게 자기의 역할을 해갈 때 한 자동차가 만들어져서 그 자동차가 멋지게 도로 위를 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각자 하나 되고 자기 역할을 하고 그리고 서로 협력하는 것. 힘이 더욱 강한 힘, 그런 힘이 되려면 힘의 원래 세 가지 뭐라 그랬어요? 하나 되는 것.
하나, 좋아,
또 하나는 조화를 이루는 것. 그리고 마지막은 협력하는 것.
협력.
이렇게 되면 힘이 더 강한 힘이 되는 거예요.
서로를 붙들어주고 세워주는 능력 있고 단단한 교회가 되려면 이런 힘의 원리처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같은 마음을 갖자는 거예요. 같은 목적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거는 성령이 임하고 말이 통하기 시작하면서 그런 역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교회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조각난 교회들이 있어요. 뿔뿔이 흩어지고 조각난 교회를 들여다보면 거기는 같은 마음이나 같은 목적이 없어. 거기는 다른 마음과 다른 목적이 있어요. 조각난 교회들은. 그러나 단단한 교회를 들여다보면 거기는 같은 마음과 같은 목적이 있어요. 이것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 강림 그 목적을, 그 이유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같은 마음, 같은 목적으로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 누가 쓰러지면 붙들어주고 세워지는, 세워주는 그런 교회, 그런 버팀목이 되어주는 교회가 된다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합니다. 단단한 교회를 세워주겠다. 우리 교회 단단한 교회로 하나님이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